이월 이십오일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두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에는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아, 요한복음 십오 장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본문입니다. 아, 왜 그럴까요? 네, 아, 불과 몇 개월 전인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교회의 팀이었던 In Christ의 주제 성경 구절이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한번 작년 팀 그 말씀이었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이 곧 포도나무가 되신다라고 하시고 우리를 가리켜 너희들은 가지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포도나무에 종속되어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나무의 한 일부분으로 이렇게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in Christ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무가 되시고 우리가 그 나무에 달린 가지가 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일까요? 뗄래야 뗄 수 없는 종속적인 관계, 마치 운명적인 그런 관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운명적인 관계가 되기 때문에 세상이 예수님을 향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핍박했던 것처럼 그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도 세상은 동일하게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이라고 합니다. 얼핏 이 구절을 보면 가정법처럼 보이죠. 만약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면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쉽죠. 실제로 영어 성경을 봐도 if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구절을 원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 미워하면이라는 동사, 동사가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가정법의 형식이 아니라 반드시 일어나게 될 사실을 기반으로 하는 동사가 쓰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여러분, 가정법을 쓰면서도 일어나지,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반드시 일어나게 될 상황에 대한 가정을 얘기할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아침에 해가 뜨게 되면 이라든지 또 내가 나이가 들어 늙게 되면과 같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사실에 기반해서 이야기하는 가정법들이 있어요. 여기에 그 단어가 쓰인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십팔 절 내용은 무슨 말일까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수도 있고 미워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말이 아니라 세상은 반드시 너희를 미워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확신이 전제되어 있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은 세상은 반드시 너희를 미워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왜 세상은 반드시 우리를 미워하게 될까요? 그에 대한 답이 십구 절에 나옵니다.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자신들의 편에 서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전한 복음을 미워, 그 싫어하고 또 우리를 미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더 나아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방금 읽은 이 말씀에서 세 개의 구절만 앞으로 가면 여러분 십육 절에도 동일한 내용이 나와요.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예수님께서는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너희가 나를 택한 게 아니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말씀하시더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걸까요? 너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과 힘든 시간들을 경험하게 될 거야. 세상의 미움도 받게 될 거야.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너희가 미움을 받게 될 텐데, 너희가 그렇게 그리스도인이 된 것, 미움을 받게 되는 그런 모든 상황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은 너희의 어떤 선택과 너희의 결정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선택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즉, 나는 포도나무가 되고 너희는 가지가 되는 것처럼 너희는 나와 한 몸이 될 뿐 아니라 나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지가 어떻게 나무를 선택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저 나무에 달리고 싶어. 가지가 그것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태어나 보니 나는 포도나무의 한 가지인 거예요. 나무의 한 일부분의 가지 끝에 내가 존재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것은 나의 선택이 아니라 태초부터 우리를 포도나무의 가지로 택하시고 세워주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전적인 하나님의 택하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가 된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래서 포도나무의 가지가 된 것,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 세상의 미움을 받게 되는 것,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으로 인하여 세상의 미움을 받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으로 인하여 도리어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이 십구 절에는 동일하게 반복되는 단어가 두 가지가 나오, 한 가지가 나옵니다. 네, 그 단어가 뭘까요? 바로 속하다라는 단어예요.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속한다, 속한다 두 번이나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속하다라고 하는 이 말에는 어디 어디에 소속되어 있다, 어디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 사람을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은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이야, 어디 소속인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를 종종 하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자면 어느 당에 속해 있다. 그 사람은 어느 지역 사람이야. 또는 어느 교회에 속한 사람이야 라는 얘기들로 인해서 우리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렇게 평가하는 하나의 기준으로 삼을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그럴까요? 어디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말은 곧 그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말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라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 말을 듣고 있는 이 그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이 말이 조금 혼동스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 내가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어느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어떠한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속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에 속하지 말라는 말이 과연 어떤 말인가, 말인가? 세상에 섞이지 말고 저기 외딴 섬이나 뭐 이렇게 깊은 숲속에 가서 살라는 말인가? 여러 가지로 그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에 발을 내딛고 세상의 한 구성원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에 나의 어떤 존재론적 가치를 이 땅에 두고 살아가지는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살아가되 우리의 정체성도 세상에 함몰시켜서 거기에 그냥 하나가 되어서 동화되어서 살지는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속하다라고 하는 말을 원어로 보게 되면, 헬라어 원어로 보게 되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누구이다. 그러니까 존재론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단어가 속하다라고 하는 뜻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 어떤 소속의 의미 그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존재론적 가치로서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구조, 세상의 질서, 세상의 규칙 속에서 살아갑니다. 회사나 학교나 가정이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이 만들어 놓은 어떤 구조와 틀 속에서, 그 질서 속에서 한 구성원으로서 오늘 하루도 우리는 살아가게 되죠. 그러나 그 세상에서 살아가고는 있지만 세상에 나의 존재론적 가치를 담아 동화되지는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수훈 말씀 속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어디에서 빛과 소금이라고요? 세상 가운데서 너희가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어둡습니까? 캄캄한 세상 아닙니까? 그런데 그 어두움의 세상 속에서 너희들이 같이 어두워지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정체성은 무엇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빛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어두운 세상 속에서 너희는 빛이 되어야 한다. 또한 여러분, 세상이 썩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세상 가운데서 너희가 살아가면서 너희도 함께 썩어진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어떤 인생을 살라는 거예요? 소금과 같은 인생을 살아야 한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에서 살지만 빛과 소금처럼 살아야 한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산 속에 들어가서 이 속세와 인연을 끊고 막 돌을 닦으면서 사는 것, 어찌 보면 그것이 힘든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더 힘든 일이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몸을 부대끼면서 살아가면서도 정작 그 세상에 물들지 않고 도리어 빛과 소금처럼 정말 멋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이 산속에 들어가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예수를 위해 죽는 것보다 예수를 위해 정말 멋지게 사는 것이 더 힘든 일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으십니까? 어디에 소속되어 있으십니까? 우리의 몸은 비록 이 땅에 발을 내딛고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의 구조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의 인생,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존재론적 가치는 빛과 소금처럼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런 인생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종속된 존재예요. 포도나무의 한 일부분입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존재죠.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미워합니다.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렇게 당하는 모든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이고 포도나무의 가지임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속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두 번이나 십구 절에서 반복해서 사용하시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에 우리의 정체성을 두지 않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정말 좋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저 산속에 들어가서 세상과 연을 끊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몸을 부대끼고 살지만 정말 멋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가 가지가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구조와 질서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고는 있지만 우리가 그 세상에 속하지는 않기를 원합니다. 도리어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속해 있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의 존재론적 가치가 예수님께 속해 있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예수를 위해 죽는 것보다 예수를 위해 정말 잘 사는 것이 훨씬 더 힘든 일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위해, 그 십자가를 위해 오늘 하루도 멋지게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빛처럼 소금처럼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시고, 썩어진 이 세상을 우리가 다시금 살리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교회, 새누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인도 신학교 사역이 이번 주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사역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우리 문정현 목사님 인도에 가 계십니다. 김성철 형제님도 함께 가 계시는데, 모든 그 인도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사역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는 신학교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귀한 사역 잘 감당하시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사월에는 선교대회가 있습니다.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방문하게 되시는데, 이 시간들을 통해서 전 세계 곳곳에서 말씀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쉼과 안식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영적인 재충전을 얻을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선교대회를 놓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모든 교역자들과 또 담임 목사님, 또 평신도 리더십들이 함께 한 마음 되어서 정말 교회를 위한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명을 향해서 우리가 함께 달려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사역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새누리교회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새누리교회가 감당하고 있는 많은 사역들이 있는데 이 사역들을 감당할 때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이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을 뜨겁게 경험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를 위해 세워주신 모든 리더십들이 하나님 한마음 되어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인도 신학교 사역을 위해 담임 목사님과 문 목사님 또 우리 김성철 형제님 함께 그곳 그 땅에 가 있습니다. 그 땅에서 행하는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도의 신학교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월에 선교대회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우리 교회에 방문하여서 또 쉼과 안식의 시간을 경험할 뿐 아니라 영적으로 재충전을 경험하여서 정말 다시금 선교 땅에서 새 힘을 얻고 귀한 사역 감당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속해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을 살아가되 몸을 부대끼고 세상 가운데 살아가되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빛처럼 소금처럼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